자, 이제 두 번째로 가면 다음 가로 안에 문맥이 안 맞는 건데 역시 맨 처음에 나와 있는 단어를 한번 봅시다. Don't be 다음에 잘라. Your neighbors, 이웃들의, 여기 보면 wealth라고 하는 거니까 부조, 부유함을 얘기합니다. 됐나? 그러면 이웃의 부유함을 뭐 하지 마라. 요거는 선생님이 jealous라고 해서 질투하다라고 했고, 요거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다, 열심히 하다. 따라서 앞에 것이 정답. The letters 하면 이때 letters는 문자야. 문자가 so that에 그립니다. 너무너무 뭐뭐 해서 내가 읽을 수가 없다야. 그들을. 자, 작다라는 뜻이 돼야 되겠지? tidy 하면 깔끔하다고, tiny 하면 작다라는 뜻이 되겠죠. 3번에 그의 story, 이야기는, 그의 이야기는 is not 아니다. 그럼 이거 잘립니다. Because he likes, 그는 좋아합니다. Spread rumor니까 소문의 소문, 소문을 확산시켜 나가기를 원하기 때문에, 소문이 퍼져나가는 걸 원하기 때문에 그의 이야기는 믿을 수가 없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지? 그래서 credible. 그 다음, 이집트 사람들은 잘립니다. 그들의 God, 신이지, 신. 그들의 신과 to, 여기도 봐라. 요 to. 그지? 그들의 신과 그들의 파라오 하면 파라오는 우리가 잘 아는 왕을 얘기하잖아. 그지? 그들의 신과 왕에게 충성을 다했다. 자, 충성하다 할 때는 어떻다? 요거죠, 요거. 충성을 다하는 거. L 똑바로 써가 있는 거지. 요거는 뭐지? 왕족의라는 뜻이 되겠지? Royal. 토마스 에디슨이 invent, 발명했다. Many야, 많은. 항상 many 뒤에는 이렇게 복수형이 와야 돼. 그지? 여기서 device는 장치, 뭐 장치들. 자, 근데 우리가 보통 많은 뭐 ingenious라고 해서 I가 들어가면 요 선생님이 아인슈타인처럼 창의적이다라는 생각을 가지라 그랬지. 그러면 이게 이렇게 가거든. 됐지? 그래서 창의적인, 많은 창의적인 장치를 invent, 개발했다, 발명했다 이런 뜻이고. Cloning of animal이라서 동물들의 cloning 하면 이 단어는 복제.
자, 동물 복제가 question 하면 문제를 야기시키다야. 그러면 동물 복제가 어떤 문제냐면 moral 하면 요거는 도덕적인 문제. 그지? 근데 여기 T가 들어가 있지? 선생님, 이 T가 들어가면 칼의 모양이라고 해서 이게 죽을 운명이다 라고 해서 죽을 운명이라는 뜻이에요. 그지? 앞에 것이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 giant panda야. 자, giant 곰은 in danger 하면 위험에 빠져 있다. In danger 하면 위험에 빠져 있다야. 그럼 이렇게 해서 뭐 할 위험이냐면 distinct 하면 구별이죠. 구별. Extinct 하면 요거는 멸종이라는 뜻이겠지. 그래서 멸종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 속에 빠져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지? 됐지? 네, 따라서 뒤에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주어진 단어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는 건데, 자, tidy. Tidy 하면 요거는 깔끔하고 단정된 표현을 얘기합니다. 여기 neat죠, neat. Neat가 아주 깔끔한 단정된, 그리고 good order 하면, 자, 이 order는 순서 아이가, 그지? 그러니까 좋은 순서로 단정되어 있다. 얘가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 royal 하면 이게 바로 왕족의 라는 뜻입니다. 왕족. 왕족하고 관계된 걸 찾아보면 relating to 하면 여기에 관계된, 관여된 이런 뜻이거든. 왕이나 queen 하면 여왕이겠지. 에게 관련되었다 해서 자, 여기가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credulous라고 해서 요거는 좀 어떤 사실을 잘 믿는다라는 뜻이겠지. 그러니까 잘 믿는, 즉 잘 속는 이런 뜻인데 여기 보면 봐봐. 믿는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가 believe 아이가, 그지? 그 다음 readily라는 표현은 요거는 쉽게 됐나? 쉽게 뭔가를 믿는, be apt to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야. 그래서 이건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뭔가를 쉽게 믿으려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ngenuous야, generous야, generous. Generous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보통 조금 순수한, 맞지, 그지? 또 순진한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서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하지. Innocent, 그지? Innocent, 그 다음에 childlike. 이게 순진하다는 뜻이겠죠. Innocent는 원래 이게 순수한, 그지? 무죄의 뭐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4번은 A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 5번은 보면 요 단어제 G로 돼 있잖아. 그지? 이거는 분명히 선생님이 열심히 하는 이 말이야. 열심히. 자, 열심히 한다라는 뜻이니까 5번을 연결해 보면 어디로 가냐면 여기 있다. Extremely 하면 매우, 매우. Enthusiastic 하면 이게 열정적인, 매우 열정적인 about something이야. 어떤 것에 대해서 매우 열정적이다 라고 하는 표현이니까 이 5번에 있는 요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 H로 가야 합니다. H로. 됐나? 그 다음 simultaneous야. Simultaneous는 동시에 라는 뜻이겠지? 자, 동시에 발생한다는 걸 설명하는 거는 요게 이렇게 E로 가서 happen, 일어납니다. Exactly, 정확하게 똑같은 시간대로. 됐어? 정확히 똑같은 시간대로 일어나는 것. 따라서 simultaneous니까 6번은 요 E로 가겠죠. 그 다음 mortal이라고 하는 게 선생님 여기 t가 들어가면 이게 뭐라 했어? 죽을 운명이다 라고 했지, 그지? 그럼 죽을 운명은 not living이야. 살지 못하는 거죠. Forever, 영원히, 그지? 영원히라는 말이 forever야, 그지? 영원히 살지 못한다. 죽을 운명이다. 요렇게 가야 되겠고. 그 다음 distinct는 요거는 구별, 뭐 차별, 맞지? 구별, 뭐 구별하다 또는 차별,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다, 그지? 구별과 차별을 갖고 있는 단어는 어디로 가냐면 이렇게 해서 clearly야. 분명하게 different, 다른 이런 뜻이 된다. 됐지? 네, 이렇게 해서 정답을 찾았습니다.